여러분, 국가의 화폐 제도가 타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인류의 역사 속에는 이 현상을 잘 보여주는 수많은 사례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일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에서 발생한 하이퍼 인플레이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독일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생겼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정확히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됐는지, 그리고 그 현상의 틈바구니에서 그 당시 사람들은 각자의 선택에 따라 어떤 경제적인 결과를 받게 되었는지 대부분 알지 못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잘 담겨있는 홍춘욱 대표의 오십 대 사건으로 보는 돈의 역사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일 차 세계대전 말 독일은 결정적인 패배를 당한 적이 없음에도 식량난 속에 발생한 혁명으로 항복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난 후 빌헬름 이 세 황제마저 네덜란드로 망명하면서 독일은 일종의 무정부 상태가 되고 말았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쟁에 대한 책임 등을 협의한 파리 평화회의에서 프랑스를 비롯한 승전국이 독일에 천삼백이십억 금 마르크라는 막대한 배상금을 부과하였는데, 이 배상금의 규모는 전쟁 전 기준으로 독일 국민 총생산의 세 배를 뛰어넘는 액수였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 매년 갚아야 하는 배상금의 규모는 국민소득의 십 퍼센트이자 전체 수출액의 팔십 퍼센트에 이르렀고, 결국 신생 독일 정부는 재정적자를 벗어날 길이 없었습니다. 자, 여러분, 보통 정부가 이렇게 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하죠? 일단 민간으로부터 돈을 빌리려고 하겠죠. 그런데 일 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 정부는 중앙은행의 발권력을 이용해서 윤전기를 돌리면서 계속 돈을 찍어냈고, 그 돈으로 화약도 사고 식료품도 사고 하면서 계속 돈을 써대면서 전쟁 비용을 조달했더니 이걸 국민들이 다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미 정부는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잃은 터라 이 방법은 더 이상 불가능했던 거죠. 게다가 정치적인 리더십도 부족했기 때문에 세금을 인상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독일 정부는 뭘 할 수 있었을까요? 민간에서 돈도 못 빌려, 세금 증세도 못해. 그럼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독일 정부가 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다시 또, 또, 또 돈을 찍어내는 겁니다. 중앙은행에 금이 없는데도 돈을 찍어내고 이 돈을 금으로 바꿔서 프랑스 등의 전승국에게 지불하는 형태를 취했던 거죠. 물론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이 방법이 먹혔습니다. 사람들은 정부가 어떤 짓을 하는지 몰랐고 세상에 돈이 흔해진다는 걸 느낄 때까진 일종의 시차가 있잖아요. 우리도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미친 듯이 풀렸던 돈의 영향력을 그 당시에는 잘 인식하지 못하다가 요즘에 어디 가서 외식하면서 오른 물가에 깜짝깜짝 놀라시죠? 몇 년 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이렇게 미친 듯이 돈이 풀리면 시간차를 두고 점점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당시 독일 정부가 금을 계속해서 프랑스한테 지불하고 금도 없는 상태에서 화폐를 계속 발행하고 있다는 걸 사람들이 천천히 눈치채기 시작하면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일단 다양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고 해외 사정에도 밝았던 금융인이나 기업가들이 인플레의 징후를 제일 먼저 알아차렸고 그 다음부터 이 사람들은 뭘 했을까요? 조만간 휴지 조각으로 변할 독일 마르크화 대신 영국 파운드화나 미국의 달러로 환전해서 해외에 예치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내 구매력이 녹는 걸 막기엔 가장 좋은 선택이니까요. 그 결과 독일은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자본수지 적자가 심화되었고 이에 따라 독일 마르크화 환율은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환율이 급등하면 수입 물가가 상승하게 되고 수입 물가가 상승하니까 결국 시간차를 두고 전체 물가 인상으로 여러분 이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천구백이십 년 이후 독일에서는 월간 기준으로 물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했고 자국 화폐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월 오십 퍼센트 이상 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월급을 받았다면 받는 즉시 뭘 해야 하겠습니까? 현물로 바꿔야겠죠. 화폐를 들고 있는 매 순간 리스크가 시간에 녹는 게 아니라 제곱으로 늘어나는 꼴이니까요. 그러니 모든 사람들이 지폐를 버리고 현물을 사기 위해서 달려드는 상황이 벌어졌고 이런 상황에서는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죠. 결국 천구백이십삼 년 독일의 산업 생산은 천구백십사 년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고 사회적으로 심리적으로 엄청난 트라우마를 만들어냈습니다. 왜냐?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돈으로 된 모든 형태의 부와 고정수입이 가치가 없다고 느껴지게 된 거죠. 결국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은 가격이 고정된 모든 것들의 실질 가치를 폭락시켜버렸습니다. 고정금액으로 받고 있었던 국민들의 월급 가치는 물론이고 전쟁 전후에 누적되어 있던 독일 국내에서의 모든 부채를 청산시키게 됐죠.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예를 들어 일억을 빌렸는데 나중에 그 가치가 천 원이 되어 있는 꼴이죠. 그러니까 부채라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과연 누가 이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봤을까요? 가장 큰 피해자는 고정적인 연금 수입을 받아서 생활하던 사람들이었고 독일 정부의 채권을 구매했던 사람들도 대부분의 자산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반면 토지나 공장 등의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빚을 졌던 사람들은 승자가 되었죠. 그런데 이렇게 돈을 번 유일한 케이스인 실물 자산을 보유하면서 다른 이에게 큰 빚을 졌던 경제 주체는 정부와 기업 딱 둘뿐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독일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대다수의 국민들을 가난하게 만들면서 국가와 기업의 배를 불렸고 이후 히틀러를 비롯한 전체주의 세력이 득세하게 되는 원인이 되었다고 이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독일의 인플레이션이 대략 일조 배 정도 이상이었다고 하니까 하이퍼란 단어를 쓸만하죠. 이건 뭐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고통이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물가가 급등하니까 파운드화나 달러같이 그나마 통화 가치가 높은 외화를 보유했거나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승자가 되고 반대로 예금이나 연금 등의 금융자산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가장 큰 패자가 된 거죠.
여러분, 역사는 늘 반복됩니다. 왜냐? 인간의 디엔에이는 선사시대부터 지금까지 거의 변한 게 없다 보니까 위기의 순간에 늘 본능대로 움직이고 그 본능은 늘 고통을 감내하는 쪽보단 쉽게 해결하는 함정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인간이 발권력을 가지고 있고 그들의 권력과 권위에 위기가 오는 순간이 되면 늘 돈을 찍어내는 같은 방식으로 해결한다는 게 로마 시대의 불순물이 늘어갔던 은화부터 일 차 세계대전 이후의 독일과 현대의 짐바브웨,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등의 인류의 화폐 역사가 보여주는 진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매 순간순간마다 그 시기에 살아남고 이익을 본 사람들은 결국 통화 가치가 높은 외화와 실물 자산을 보유하면서 다른 사람에게서 돈을 많이 빌렸었다는 특징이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끊임없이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현재의 법정화폐 시스템에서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아니더라도 끊임없이 반복되는 화폐 가치의 하락이 긴 시간에 걸쳐 누적되면서 엄청난 부의 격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구매력을 잘 지키고 유지하고 불리는 반면 또 다른 누군가는 계속 그 인플레이션을 온몸으로 맞으면서 몸빵으로 데미지를 받고 있을 테니까요. 우리가 사는 삶의 모든 순간 이 화폐 가치 하락이라는 리스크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면 우리는 독일 하이퍼 인플레이션 시대에 유일하게 돈을 벌었던 국가와 기업들이 했던 행동들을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통화 가치가 보존되는 외화를 보유하고 실물 자산을 보유한 상태에서 다른 이들에게서 돈을 빌렸던 플레이어, 그들이 위너였다면 우리도 비슷한 전략을 긴 기간 동안 장기 투자로 펼칠 수 있겠죠. 일 차 세계대전 이후 그 당시 통화 가치가 보존되던 외화가 파운드화하고 달러였다면 지금은 뭘까요? 일 차적으로는 달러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원화로 된 자산만 들고 있는 것보단 달러 자산과 함께 들고 있는 게 자신의 구매력을 지키기에 유리할 테니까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통화가치의 하락을 방어해주는 가장 좋은 외화는 사실 달러가 아닙니다. 저는 그 외화가 바로 비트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과거 영상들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의 가격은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재화의 가격이 아니라 달러, 엔화, 유로와 같은 통화의 환율비입니다. 각 국가별 통화 대비 비트코인이 갖는 교환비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결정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 비트코인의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넘는 순간이 각 국가별로 다른 겁니다. 통화 가치의 하락이 큰 국가는 진작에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넘었고 달러와 같은 기축통화 기준으로는 맨 마지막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넘었던 겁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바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각 국가별 통화 대비 환율비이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통화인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비트코인은 점점 더 강력한 외화가 될 거라는 거죠. 왜냐? 인간의 개입이 차단된 상태에서 정해진 코드대로 진행되는 공급량과 제한된 발행량, 그리고 이 통화 네트워크를 사용하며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경제 주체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사실이 모든 걸 설명해주고 말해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늘 진정한 장기 투자자는 수익률 극대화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구조를 세팅하고 오랫동안 그 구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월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드린 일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사례가 아주 극단적인 상황임을 감안하더라도 긴 기간에 걸쳐 우리가 겪을 현재의 화폐 시스템의 구조적인 한계를 감안할 때 장기 투자와 관련해서도 매우 의미 있는 시사점을 준다고 생각하며 관련 내용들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모습을 우리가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도 쭉 발권력을 갖고 있는 국가와 위정자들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돈을 찍어낼 것이고 그 속도가 하이퍼냐 아니냐를 떠나서 그 방향성이 명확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긴 시간에 걸쳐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조용히 삶아지기 전에 스스로 이 끓는 물 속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구매력을 지키고 유지하고 늘릴 수 있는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들을 지속적으로 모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떤 형태의 미래가 닥쳐오든 우린 끝까지 생존하고 이익을 볼 수 있는 구조를 갖춘 장기 투자자가 되자고요. 아시겠죠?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천구백사십이 년에서 사십삼 년 독일과 소련이 맞붙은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역사상 가장 큰 전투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 중에 일어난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릴 믿기지 않는 이야기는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많은 투자자분들께 리스크에 대한 깊은 화두를 던질 겁니다. 때는 천구백사십이 년 말 독일의 전차부대가 스탈린그라드 도시 밖 풀밖에서 공격을 위해 대기 중이었습니다. 그러다 최전선에서 탱크가 간절히 필요해진 순간 모두를 놀라게 만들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거의 모든 탱크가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 풀숲에 대기했던 탱크 부대의 백사 대 중에서 겨우 이십 대 정도만 움직이고 나머지 탱크들은 모두 멈춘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 원인을 파악하기 시작했던 독일 엔지니어들은 금세 무엇이 문제인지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이 당시 상황에 대해서 역사가 윌리엄 크레이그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후방에서 쉬는 몇 주 동안 들쥐들이 탱크 안에 집을 짓고 전기선을 둘러싼 절연재를 죄다 먹어치웠다. 이 당시 독일군은 전 세계에서 가장 최첨단 장비를 보유한 기술 강국이었는데 그런 그들을 무너뜨린 게 다른 것들도 아닌 들쥐들이었다는 거죠. 이때 독일군들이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독일의 탱크 개발자들이 탱크를 만들 때 들쥐 방어책을 생각이나 했을까요? 합리적인 개발자 중에서도 탱크 역사를 공부했던 개발자 중에서도 이걸 예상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좋아하는 모건하우젤의 돈의 심리학에 나오는 일화입니다. 모건하우젤이 이 일화에서 설명하는 건 우리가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리스크는 사실 절대 예측하거나 대처할 수 없다는 걸 설명하기 위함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온갖 리스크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지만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완전히 미친 일들이 일어난다. 그리고 그런 미친 일들이야말로 가장 큰 손해를 끼친다. 그런 미친 일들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고 우리는 그에 대처할 방안이 없기 때문이다. 저는 모건하우절의 이 말에 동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장을 예측하고 단기적인 가격의 움직임과 금리나 경기의 방향을 맞출 수 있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또는 더 나아가서 어떤 투자를 함에 있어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를 하죠. 하지만 여러분, 저는 투자라는 행위, 우리가 선택하고 추진하는 모든 일에서 리스크가 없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누군가 자신이 하는 투자와 자산이 리스크가 없다고 판단한다면 그 생각 자체가 리스크일 수 있습니다. 독일 전차부대를 대부분 무력화시킨 들쥐 리스크처럼 우리 투자의 리스크는 우리가 전혀 생각해 본 적도 없는, 상상조차 해보지 못했던 방식으로 우리 앞에 다가올 겁니다. 모두가 예상하고 언급하고 언론에서 매일 떠들고 요란 떠는 모든 내용들은 사실 리스크가 아닙니다. 진짜 리스크는 그게 나타나는 바로 직전까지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치조차 못 채니까요. 즉, 알려지지 않은 리스크를 피하는 것은 이미 그 정의에서부터 거의 불가능한 표현이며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대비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모건하우젤은 이에 대해 이런 리스크에 의해 생기는 피해에 대비하는 한 가지 방법은 단일 실패점을 만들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비트코이너분들에겐 익숙한 표현이죠. 단일 실패점. 보통 알트코인의 수많은 문제점들의 근원을 재단과 이사장이라는 단일 실패점이 존재하고 이 실패점이 pre-mining과 무한대의 발행량, 중앙화된 의사결정과 극소수의 분산 노드 등 모든 문제들의 원흉이라는 건데, 비트코인의 강력함은 이러한 단일 실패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우린 잘 알고 있죠. 이 책에서는 이런 단일 실패점의 개념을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그 순간에도 어떻게 생존할 수 있는가, 이에 대한 대비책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행기를 예로 들죠. 비행기에 들어가 있는 중요 시스템은 거의 대부분 백업이 있고 백업의 백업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현대식 제트기는 네 개의 전기 시스템을 여분으로 갖고 있는데 사실 엔진 하나만으로도 날 수 있고 엔진 하나가 없어도 브레이크만을 이용해서 활주로에 멈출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서 비상시에도 착륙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현수교 역시 케이블 여럿이 떨어져 나간다고 하더라도 추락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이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사라지지 않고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단일 실패점을 없애기 위한 구조로 발전하고 진화해 왔으며 투자의 영역에서도 이미 알려진 리스크만을 대비하는 방식으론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끝없이 반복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세계에서 생존하고 끝까지 살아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자신의 모든 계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계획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를 대비한 계획을 세워놓는 것이라고 모건하우저는 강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맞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이고 틀릴 확률이 오 퍼센트라면 이는 언젠가는 불리한 경우를 경험할 거라는 뜻이다. 그 불리한 경우의 대가가 파산이라면 구십오 퍼센트의 유리한 경우가 있다 해도 그 위험은 감수할 가치가 없다. 파산을 하면 모든 것이 끝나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뻔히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눈앞에 보이게 되는 그런 순간이 있죠. 그리고 그런 순간엔 늘 좀 더 욕심을 내고 싶고 과감한 판단을 하고 싶어집니다. 어떻게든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고 크게 한번 벌어보겠다는 생각이 드니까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들을 하죠.
아니, 오를 게 뻔히 눈에 보이는데 당연히 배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그럴 거 있나? 그냥 고배율 레버리지로 배팅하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과거의 통계와 상황만 가지고 리스크가 거의 없다는 생각으로 계속 더 무리한 투자를 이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투자의 수익보다 훨씬 중요한 생존이라는 이 핵심을 깨트려 버릴지도 모르는 리스크를 키워가게 되는 거죠. 이처럼 리스크는 늘 우리 앞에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오고 전혀 다른 그 모습 앞에서 그동안 대비한다고 생각했던 우리의 모든 행동들이 대부분 무의미하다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왜냐? 우린 상상력의 한계가 있고 리스크는 늘 우리가 상상한 그 밖의 영역에서 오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는 예측할 수도 없고 어떤 형태로 어떤 모습으로 오든 최대한 이겨내고 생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의 투자와 인생도 세팅하고 정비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생존에 더 유리할까? 나와 내 가족을 더 안전하게 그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파산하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아 다음 판으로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우리들의 투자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할 겁니다. 리스크를 타이밍 매매로 덜어내는 것이 아니라 시간으로 녹이겠다는 생각, 그리고 이런 구조 속에서 리스크를 녹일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선 든든한 월 현금 흐름을 창출해주는 본업과 그 본업이 한계에 다다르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한 파이프라인과 새로운 또 다른 본업에 대한 도전과 세팅을 통해서 소중한 자산들이 오랫동안 끊김없이 햇빛과 물과 같은 자양분이 월 현금 흐름을 통해 원활히 공급될 때 비로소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어떤 형태의 리스크가 오더라도 끝까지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며 수익으로 치환해서 생존할 수 있는 겁니다. 전쟁이 일어나든 천재지변이 생기든 아이엠에프급 경제위기가 오든 다양한 리스크들을 녹이면서 큰 규모의 자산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와 관련해 모건 하우젤이 쓴 불변의 법칙에 나온 내용을 통해서 장기 투자자인 우리들이 리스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에 대비책을 세우기는 불가능하다. 상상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를 검토했다고 믿을수록 그 경우의 수에서 벗어난 일이 발생했을 때 충격만 더 커진다. 하지만 아래 두 가지를 기억한다면 그나마 도움이 될 것이다. 첫째, 캘리포니아 사람들이 지진을 바라보는 것처럼 리스크를 바라보자. 그들은 대규모 지진이 언제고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 어떤 강도로 일어날지는 모른다. 비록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구급대원들이 준비되어 있고 어쩌면 지진이 백 년 동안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건물이 지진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나심 탈레브는 말했다. 예측이 아니라 준비성에 투자하라. 핵심을 찌르는 말이다. 정확한 예측이 있어야 대비를 하겠다고 생각할 때 리스크는 위험한 것이 된다. 오로지 예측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언제 어디서 닥칠지 모를지라도 리스크가 언제고 반드시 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 편이 낫다. 사실 예측은 헛소리거나 이미 누구나 아는 내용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예상과 예측은 다르다. 그리고 다가오는 리스크를 알 수 없는 세상에서는 예측보다 예상이 더 유용하다. 둘째, 상상할 수 있는 리스크만 대비하면 상상하지 못한 리스크는 준비되지 않은 채로 맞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러니 개인 재정을 관리할 때는 너무 많다 싶은 액수가 적절한 저축액이라고 생각하라. 저축액은 과하다고 느껴질 정도가 돼야 한다. 스스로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부채 액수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그 선을 어느 정도로 생각했든 실제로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액수는 그보다 적을 가능성이 크다. 당신의 현재 대비 수준이 합당하게 느껴져서는 안 된다. 세상을 뒤흔든 중요한 역사적 사건들은 그 일이 실제로 터지기 전에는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는 시나리오로만 보였다는 점을 떠올려봐라. 대개의 경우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 당황하는 것은 대비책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다. 쉼없이 노력하면서 상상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검토한 가장 똑똑한 사람도 때로는 실패한다. 가능하다고 여겨지는 모든 상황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고도 전혀 상상치 못한 일에 급습당하는 것이다. 여러분, 저 역시 모건하우젤이 이야기한 내용에 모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다 하지도 못하고요. 다만 리스크는 예측할 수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완벽히 대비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늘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온다는 건 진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관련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제가 장기 투자의 슬로건처럼 언급하는 최소 이천삼십 년까지 열심히 일해서 구축한 탄탄한 본업을 바탕으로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며 장기 투자와 자기 개발을 이어간다면 그 어떤 형태의 리스크가 오더라도 다 견뎌낼 수 있지 않을까요? 리스크를 예측할 수 없다면, 상상할 수 없다면 우린 수익률 극대화가 아닌 생존에 유리한 방식으로 세팅하고 시간을 무기로 이용하자고요. 아시겠죠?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 독일은 베르사유 조약에 따라 막대한 전쟁 배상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를 감당하기 위해 독일 정부는 대량으로 돈을 찍어내기 시작했죠. 왜냐? 돈이 없었으니까요. 그럼 이런 짓을 했는데 돈의 가치는 어떻게 됐을까요? 천구백이십삼 년 독일 마르크화의 가치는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일 달러가 사조 이천억 마르크에 달했죠. 이건 화폐가 사실상 무가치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돈을 손에 쥔 채로 물건을 살 수 없었고 급여를 받는 즉시 물건을 사지 않으면 그 돈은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마르크화를 가득 채운 바구니를 들고 시장에 가야 했고 빵 한 덩어리를 사기 위해서 수레에 돈을 실어 나르는 장면도 흔히 볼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소매치기들은 돈을 버리고 수레만 훔쳐갔습니다. 황당하지만 이런 일은 사실입니다. 회사들은 급여를 하루에 여러 번 지급해야 했고요. 왜냐? 아침에 받은 급여로 빵을 사지 않으면 오후에는 그 돈으로 빵 한 조각을 살 수 없을 만큼 물가가 급등했으니까요.
일례로 천구백이십삼 년 초에 빵 한 덩어리의 가격이 이백오십 마르크였던 것이 같은 해 말에는 이천억 마르크로 치솟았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빵 한 덩어리 살 돈이 저녁에는 커피콩 하나도 못 사게 되는 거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참 황당한 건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영국의 거지들이 독일에서 호화로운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당시 독일의 화폐 가치가 똥값이 되다 보니까 영국의 거지들이 독일로 넘어와서 오성급 호텔에서 황제처럼 살 수 있었습니다. 영국 파운드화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영국인들은 독일에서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생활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독일 마르크화의 가치가 얼마나 급격히 하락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영국 파운드화는 독일 마르크화에 비해 가치가 훨씬 높았기 때문에 영국인들은 독일에서 거의 모든 것들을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었습니다. 독일의 한 시장에서는 영국인들이 막대한 양의 물품을 모두 싹쓸이했고 이 모습을 보며 독일인들은 그들의 소비력을 놀라워하기도 하며 패망한 국가의 국민의 비참한 심정을 제대로 느끼고 있었던 거죠. 또한 독일인들은 돈의 가치가 급락하면서 생필품조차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고 많은 사람들이 빈곤에 시달렸습니다. 당시 독일의 한 주부는 아침에 받은 돈으로는 저녁에 빵 한 덩어리도 살 수 없었다고 회상했었죠. 또한 당시 신문에는 독일은 외국인들의 천국이 되었지만 독일인에게는 지옥과 같은 곳이라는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그렇다면 독일인들은 왜 그런 상황을 못 막은 거야?
왜 그들은 금이나 외화를 보유하지 않았던 거지?
여러분, 당시 독일인들은 처음 겪어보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제적인 교육과 정보가 부족했습니다. 급작스러운 경제적 변동에 대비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던 거죠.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절정에 다다랐을 때 독일의 중앙은행은 하루에도 여러 번 마르크를 인쇄해야 했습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사용하는 돈의 양이 급격히 증가했고 이에 따라 인쇄 비용도 막대하게 증가했습니다. 심지어 화폐를 인쇄하는 데 필요한 종이와 잉크가 부족해서 정부는 저질의 종이를 사용해서 급히 화폐를 찍어내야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상점들이 자체적으로 화폐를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했죠. 또한 독일 정부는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서 다양한 조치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들은 대부분 실패로 돌아갔죠. 예를 들어 정부는 가격 통제를 시도했지만 이는 물품의 공급을 줄이고 암시장을 활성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상인들은 통제된 가격으로 물건 팔기를 거부했고 대신 높은 가격을 지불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물건을 팔았죠. 이런 상황은 결국 사회적인 불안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이처럼 독일의 하이퍼인플레이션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빈곤에 시달렸으며 기업들은 파산하고 은행들은 대출을 회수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었죠.
사회적으로는 계층 간 갈등이 심화되고 범죄율이 급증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극단적인 정당들이 지지를 얻기 시작했으며 이는 나치당과 같은 극단주의 세력의 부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는 혼란이 결국 나치 정권의 등장을 불렀고, 이 나치 정권의 표적이 됐던 유대인들이나 나치를 반대했던 사람들은 자신이 보유했던 부동산, 금, 외화를 해외로 옮겨 독일을 빠져나가고 싶었으나 이게 정말 쉽지 않았다는 거죠. 당시 많은 유대인 자본가들이 나치를 피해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독일을 탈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그들의 자산을 해외로 옮겨주는 브로커들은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했죠. 자산을 해외로 이동시키려면 자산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수료를 지불해야 했고, 이마저도 나중엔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거의 전부를 뺏기는 살인적인 수수료 때문에 많은 유대인 자본들이 독일을 빠져나가지 못했고, 그 결과 그들은 거의 모든 자산을 잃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 당시 중앙기관의 통제나 높은 수수료가 없이 자유롭게 자산을 이동시킬 수 있는 탈중앙화된 자산이 있었다면, 무기명으로 많은 금액을 쉽게 옮길 수 있는 시스템이 있었다면 그들은 자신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나치로부터 탈출할 수 있었겠죠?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교훈은 부동산, 외화, 금 같은 이러한 자산들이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신의 구매력을 보존해 줄 수는 있겠지만 이 사회적 혼란으로 인해 발생되는 정치적, 군사적 리스크에 대해서는 전혀 방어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야, 지금 같은 시대에 뭐 이런 일이 정말 다시 일어날까를 고민하고 있어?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 왜 과거 독일 얘기를 한 건데?
여러분, 물론 당연히 지금과 당시의 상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아니, 다르죠. 하지만 경제적 불안정성과 급격한 인플레이션의 위험은 인류 역사상 언제나 가능성이 존재해왔습니다. 특히 이와 관련된 사회적인 불안이 만드는 정치적 군사적 리스크 역시 뭐든 가능하다는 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란 이스라엘의 격돌 등을 보면서 우린 체감할 수 있잖아요. 정말 이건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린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이러한 위험에 대비할 수 있는 다양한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자산 중에 일부는 무조건 무기명 자산, 탈중앙성, 검열저항성, 그리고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절대 일어나지 않아야 하는 그 누구도 원치 않는 인생 최악의 순간에도 우리의 가족들과 소중한 돈을 끝까지 지키고 생존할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독일의 하이퍼 인플레이션 사례를 통해서 많은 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떤 경제적, 정치적, 군사적 혼란 속에서도 기회를 포착하고 자산을 보호하는 방법을 미리 생각하고 대비해야 한다는 거죠. 이게 가능하게 도와주는 화폐가치 하락을 방어해주는 부동산, 금, 외화와 같은 실물 자산뿐만이 아니라 중앙은행의 통제에서 벗어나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탈중앙화되어 있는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이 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 번쯤 깊게 생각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제적인 교훈을 통해서 우리는 미래의 불안정성을 대비할 수 있는 거죠. 경제적 불안정 속에서도 우리의 자산을 보호하고 장기적으로 안정된 재산을 유지하는 것이 경제적 자립을 통해 시공간의 자유를 얻기 위한 중요한 목표니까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을 리스펙합니다.